헌금 시간이 되겠습니다. 고승철 목사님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어, 준비를 하는데 어, 샤워를 깜빡 잃었어요. 제가. 근데 고 목사님하고 얘기를 나누는데 내 어, 심령 속에서 어, 샤워를 하고 사회를 보거라, 어, 그, 그런 음성이 들렸어요. 그래서 열 시인데 열한 시로 어, 부탁을 드리고 어, 샤워를 하고서 제가 사회를 봤습니다. 음, 하나님께서는 음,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실 때 왕의 자녀로, 황제의 자녀로 오실 수도 있는데 천하디천한 목수의 아들로 말구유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그 말 구유가 어떤 건지 아시죠? 말 밥그릇에서 태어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제자들을 발을 또 씻겨주십니다. 그 거룩하신 분이. 내가 너희를 이렇게 섬긴 것 같이 너희도 서로 너희 제자들을 이렇게 섬기거라. 음, 그러시고 아버지께서 가셨습니다. 여러분들 그 은혜와 그 사랑 잊지 마시고, 그리고 또 이것도 있네요. 누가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누가 일곱, 하루에 일곱 번씩 죄를 짓고 일곱 번 찾아와서 회개를 하고 용서를 빌거든 용서를 하여 주어라. 그런 말도 어, 저에게 주십니다. 오늘, 오늘은 참 이상한 날입니다. 아까 찬양을 드리는데 얼마나 눈물이 나왔는지 모릅니다. 실은 부담이 참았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아, 오늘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 세상 바다 물속에서 절망하고 있을 때 한 줄기 빛이 나에게 비치었네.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 중에 나를 나를 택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엇을 생각해도 감사뿐이 떠오르지 않나이다. 아버지, 돈만 더 죽어야 할 죄인 괴수 나였건만 십자가 은총으로 구원의 길 여시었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추악한 죄악들을 모두 모두 벗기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 생각하면 뜨거운 눈물 솟구치네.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이 못난 나를 이 못난 나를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그토록 사랑하셨나요?
오후 두 시에 어, 또 예배가 있습니다. 또 오후 일곱 시에 예배가 있습니다. 시간 들으신 분들은 같이 하시고 어, 축도 후에 헌금의 축도 후에 고승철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어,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헌금은 헌금을 예, 헌금 목사님 하시고 헌금은 목사님 하시고 목사님 헌금.
자비로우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은혜 주시고 사랑 주시고 아버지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리나이다.
아멘.
아버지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 부족하고 연약하고 아버지 아무것도 모르나이다. 아버지께 여쭤봤을 때 아버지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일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 능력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주님 일을 위하여 아버지 헌금을 바치나이다. 아버지 이 헌금 바친 손길 위에 하늘에 신령하고 땅에 기름지고 아름다운 축복으로 아버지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열 배, 스무 배, 백 배, 천 배, 만 배로 흔들어 넘치도록 그 물질의 축복을 주옵시고 그 가정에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축복을 주옵소서.
아멘.
각자 교회마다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께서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지 않으시면 단 한 명도 아버지께서 성도를 그 교회에 데려다 놓지 않으면 단 한 명도 교인들이 없는 걸로 알고 있나이다.
아멘.
아버지 은총을 베푸시사 아버지 성전을 아버지 차고 넘치도록 아버지 하나님 채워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버지 그 말씀을 믿고 저희는 복음을 전해갔나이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감사드리며 아버지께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이름이 높고 높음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원 세세 무궁토록 영광 돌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 은혜와 그 능력과 권능을 우리들의 몸된 교회와 주의 자녀, 주의 종들 그 머리머리 위에 축복하옵소서.
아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부자들 보려고 나갔더냐? 부자들은 왕궁에 있으며 가난한 자, 가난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복음이 전파된다고 말하라. 가난한 자들을 차별 대우하지 말라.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떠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믿음의 부요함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너희가 부자 되기를 원하느냐? 부자 되기 원치 말라. 부자가 낙타 바늘 끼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욱더 힘들며 부자는 공수고 공수고로 보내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사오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주의 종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받사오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아버지의 무저, 무엇이 부족하여서 성도들에게 어렵고 힘든 저 성도들에게 젖을 짠단 말입니까? 저들에게 구한단 말입니까? 우리 산돌교회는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아, 모든 헌금이 성도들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물론 성도들에게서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서 이 산돌교회에 모든 아버지며 세워지는 헌금들, 계획하시는 헌금들, 그 쓰시고자 하는 물질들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위로 쏟아져 나오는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 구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사람들에게 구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사오매 주여, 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마지막 말세에 하나님의 일꾼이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참된 주의 종들로서 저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과 권능을 입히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가난한 자, 어눌한 자, 부족한 자, 절름발이 맹인들이 마음껏 들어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공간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라고 말씀하시사오매 이 나라 이 민족과 교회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주의 종들 그 머리 머리 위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은 오직 믿음과 권능과 능력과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구하라고 말씀하시사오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위에 더하시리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축복하리라, 주시리라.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과 권능들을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구하는 주의 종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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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아버지 하나님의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사랑, 사랑입니까? 공의입니까? 물질적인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서 그 축복된 성도들을 통하여서 이 나라 이 민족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교회가 아버지 성장하는 일을, 복음 증거하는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지금 주기도문 하시고 예배를 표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죠? 네, 식사 시간이 되겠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렇구나네. 좋네, 좋다.
그 오늘 통일 목사님이신데 저는 그 오, 오일팔 목사입니다. <laughs> 아,
아, 네.
이걸로 어,
혹시 뭐 오일할 것 있으면은?
아닙니다. 그 좋은 말씀입니다. 산돌교회에 있는 그 구룡포에
네네.
옛날에 제가 고등학교 때 구룡포에 우리 아버지가 사셨죠.
어, 그랬어요?
농, 농협 사태 때.
농협 사태 사셨 농협장이신데.
농협 그 맨, 그 맨, 그, 그, 당시 농협.
그 몇 년도에?
그 고등학교 때니까 칠십삼 년도.
그럼 고향이 여기, 여기가 아니신가요?
그 구룡포에서 내가 좀 있었고 포항에서 초등학교 나왔고 대구에 있었고. 그러면 그 지금 이제 칠십 년대, 육십 년대 이때는 그 구룡포에서 사십니까?
아니요, 칠십 년대 칠십팔 년도 제가 그 이제 거기 경주 교도소에서 어, 칠십팔 년도에 들어가서 팔십육 년도에 이제 청주 김해 이제 여러 군데를 이제 교도소에 여러 군데 돌아다녔어요. 팔 년간.
가스 종이 안 보여서.
예? 가스총.
그, 뭐, 순서는 다 아까 계속 있는데, 나는 아까 이거 조금, 그, 냉물바가 조금 하고.
오케이, 이야기했는데?
아, 그렇구나.
그때 그러면 계셨네. 칠십 년도, 팔십 년도.
누가 그랬어?
예, 칠십 년, 칠십삼 년, 칠십이 년도.
아, 이거 다 해놓은 건데. 예, 드셔야지. 아, 아니, 아니, 드세요. 지금 끓었어요? 다 끓었다.
그러니까, 조금 내가 그 당시에 거기서 당국에서 이제 지냈는데, 어, 그, 기동도에 지금도 농협 있죠, 농협.
네, 있어요.
농협 사택.
아, 저 조합 사택이라고 있어요. 옛날에 그 저 초등학교 뒤에
초등학교가 아니고 여기 그때 그 일, 일제 때 지었던 사택인데, 그,
경주 농협 사택 뒤에.
그 요새는 그 농협 조금 이제 종류가 많아가지고 그 농협 중앙에
빵이 맛이 없네. 네? 빵이 맛이 없어.
아, 저기 그 극장 옆에.
예, 예.
어, 극장 옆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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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그 중앙에 그 농협이 통합되기 전에, 어, 어, 중앙.
그렇죠.